유부남의 숨겨둔 아들.
사장님, 저 아무래도 아기를 가진 것 같아요.
개인 사업을 하는 이 씨는 유부남 김 씨와 은밀한 연애를 즐기고 있었습니다.
아내가 불임이라 걱정했는데 정말 다행이야.
띠동갑 연상인 김 씨는 삼십 년 전 결혼해 버젓이 본처가 있었지만 아이 문제로 부부 관계까지 소원해진 상태였죠.
그럼 사장님 가족으로 등록해 주실 거죠?
걱정 마. 아내한테도 이야기해 놓겠어.
여보, 나 다른 사람의 아이를 가졌어.
뭐, 뭐라고?
사실 이 씨도 유부녀였는데요. 몰래 바람을 피우다 임신까지 하자 남편과 이혼하고 아예 김 씨와 새 살림을 차리기로 결심한 거죠. 이 씨는 아들을 낳고 서울 강남의 아파트를 샀어요. 김 씨도 아들을 보기 위해 아파트를 자주 방문했죠.
여보, 나 사실 아이가 생겼어. 우리 가족으로 이름을 올리고 싶어.
김 씨는 자신의 외도 사실을 본처에게 솔직하게 털어놨어요.
여기 가족관계 증명서야. 한번 보겠어?
김 씨의 본처는 의외로 쿨하게 받아들였어요.
어머, 우리 아들 이름이 정말 올라갔네요.
이 씨가 걱정했던 아들의 가족관계 등록 문제도 본처의 동의 덕분에 깔끔하게 해결됐어요.
이제 홀가분해졌으니 우리 잘 키워보자고.